네, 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4장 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24장 1절에서 31절 말씀, 이 중에서 오늘은 1절에서 19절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645면에 있는데요. 역대상 24장 1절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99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립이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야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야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냐요, 열한째는 엘르아십이요, 열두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훗바요, 열넷째는 예세브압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임멜이요, 열일곱째는 헤실이요, 열여덟째는 합비세스요, 열아홉째는 브다히야요, 스무째는 여에스겔이요, 스물한째는 야긴이요, 스물두째는 가물이요, 스물셋째는 들라야요, 스물넷째는 마아시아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아멘. 네, 어제 23장에서는 다윗이 새 성전 건축을 준비하며 레위인의 전반적인 조직과 직무를 어떻게 개편했는지를 살펴보았고, 오늘 살펴볼 24장에서는 아론의 자손으로 이루어진 제사장들의 조직을 어떻게 재편하는지 살펴봅니다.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면요. 제사장들은 각 가문별로 제비를 뽑아서 24반차, 즉 24개의 그룹으로 편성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은 52주잖아요. 1년 52주인데 이스라엘 달력은 48주라서 이렇게 24개 주로 편성된 제사장들이 반차를 따라 1년에 두 번 성전 봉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사장 조직이 개편된 결과보다는 오늘 저희는 이 조직 개편이 어떤 기준과 원리에 의해서 이루어졌는지 상세히 기술하고 있는 이 과정을 주목해 보아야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장은 레위인 중 아론의 자손으로 제한이 되죠. 아론의 네 아들 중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 위임을 받을 때 하나님이 명하지 않은 불을 분향함으로써 죽임을 당하고 남은 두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의 자손만이 합법적인 제사장직을 수행해 오게 됩니다. 이 엘르아살과 이다말 자손에게 다윗 왕이 제사장 직무를 분배하게 되는데요. 왕이라고 독단적으로 정하지 않습니다. 역대상 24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이어서 29장 25절 준비가 됐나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읽은 것처럼 다윗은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엘르아살의 후손 사독과 이다말의 후손 아히멜렉의 도움을 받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의 지도도 받은 것 같은데요. 하나님 나라의 사역은 이렇게 리더 혼자가 아니라 함께 만들어져 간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함께 한다는 것은 노예 노동력을 착취해 쌓아올린 애굽왕 바로의 건축물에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지만 이렇게 동역한다, 함께한다, 동역한다는 건 마음과 생각을 나누고 모아가는 소통의 과정을 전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토요일 직장 순장반 종강 모임이 있었는데요. 이때 신임 순장님들이 순장을 이제 했던 첫 학기 소회를 들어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때 순장을 한 학기 해본 후 순장을 어떻게 정의해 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어느 신임 순장님께서 순장은 유재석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국민 MC 유재석 씨처럼 순장도 혼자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온 게스트들의 이야기를 끌어내는 사람. 그래서 그 이야기들을 통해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역할이라는 것을 이렇게 순장은 유재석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이렇게 다락방의 원리, 순장의 역할을 잘 이해하고 해주신 비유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독재자를 뜻하는 dictator라는 말이 있는데요. 영어 단어에 dictator는 혼자 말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왕이니까 내 말 들어, 내가 제사장이니까 내 말대로 해 라고 일방적으로 강요하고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왕인 다윗부터 제사장 사독 그리고 아히멜렉과 이런 제사장의 직분을 함께 정리하고 편성하는 거죠. 그 결과가 4절입니다. 역대상 24장 4절 제가 읽겠습니다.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엘르아살 계열은 16가문 그리고 이다말 계열은 8가문으로 엘르아살 자손이 2배가 많은 거죠. 엘르아살 자손이 더 번성한 것은 출애굽 후 광야를 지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할 때 이 아론의 자손 비느하스가 거룩한 분노를 품고 음행한 자들을 처단함으로써 전염병을 그치게 했던 비느하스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을 주신 것과 무관하지 않아 보입니다. 민수기 25장 11절에서 13절 말씀 제가 빠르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그러나 이다말의 자손은 엘리와 그의 아들들이 하나님을 업신여겨 가문의 몰락을 예고받습니다. 사무엘상 2장을 보면은요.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저희 교회는 시니어들이 많으시잖아요. <laughs> 우리 교회는 복을 받았다는 생각이 잠시 들었습니다. 예, 이 말씀은 이후 아히멜렉의 부친 아비아달이 아도니야의 반역에 가담한 죄로 제사장직을 박탈당하게 되는 데서도 확인이 됩니다. 그럼에도 아비아달은 다윗의 도피 시절부터 압살롬 반역 때까지 다윗을 충성되이 섬겼죠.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실들이 제사장 조직을 편성하는데 편견으로 작용하지 않고 제비 뽑기를 통해서 직무를 차등 없이 나누었다는 겁니다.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엘르아살 자손이 더 많으니까 더 힘을 실어준 것이 아니고요. 엘르아살 자손과 이다말 자손의 가문에서 번갈아 이제 16번을 제비 뽑고 나머지 8번은 엘르아살 자손의 가문에서 제비 뽑아서 24개의 그룹을 나눈 거죠. 차별은 하지 않되 자손의 인구 수를 배려한 결과입니다. 또한 뽑는 이 과정도 공식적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암암리에 밀실에서 아무도 모르게 소수의 힘 있는 사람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왕과 방백들과 대제사장 사독과 아히멜렉, 나머지 제사장과 레위인의 우두머리들이 함께 모인 곳에서 공정성을 제비 뽑음으로써 공정성을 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레위인 서기관 스마야로 하여금 이 모든 것들을 이제 그들이 보는 앞에서 기록하게 합니다. 직무인사가 투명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지는 거죠. 이처럼 엘르아살 자손의 수가 이다말 자손의 수보다 많았지만 차등을 두지 않고 공평하게 제비를 뽑아서 순번을 정하고, 이제 오늘 읽진 않았지만 레위인 명단에서 빠진 사람들도 공평한 방법으로 직무를 맡겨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소외되는 사람이 없게 합니다. 31절 함께 제가 읽겠습니다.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 이러한 공평은 하나님의 성품이죠. 그래서 잠언 16장 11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배려 없는 획일적으로 배분하는 공산주의식 나눔이 아닙니다. 대상의 상황과 형편을 고려하고 무엇보다 인격에 대한 존중이 전제될 때 비로소 공평이라는 것이 제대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그렇잖아요. 가정에도 나이 어린 자녀들이 있고 나이가 또 이제 많은 자녀들이 있는데 이렇게 다른 아이들에게 똑같이 먹을 것을 준다거나 혹은 똑같이 일을 배분하는 것을 공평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상황과 형편과 상대를 고려해서 배분이 될 때 이것을 공평이라고 말하는 거죠.
역사적으로 때로 은혜 혹은 하나님의 섭리라는 이름으로 불의와 부조리 또 이런 불공평을 용납하고 약자에게 폭력을 정당화하는 일이 사실 없지 않았습니다. 성전 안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사장 조직을 재편성하는 것에 있어서도 다윗이 이렇게 보여준 지도력에는 이런 상호 존중과 또 협력, 공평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이 잘 드러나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데요. 바라기는 우리 교회와 가정, 공적 예배와 교회 모임 가운데도 이러한 하나님의 복된 가치, 정말 우리가 지켜야 할 이런 가치가 왜곡되지 않고 올바로 온전히 구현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공동체의 완성된 모습뿐만 아니라 그런 공동체를 우리가 세워가는 그 모든 과정에도 이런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더사랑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부단히 애쓰는 우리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처음에 찬양했던 충성하라 죽도록, 네, 우리가 죽도록 충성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일을 열심히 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말씀을 부단히 지키려 애쓰는 이 모습에서 우리의 충성이 드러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나눈 말씀을 가지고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오늘 이제 이 제사장의 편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은혜라는 말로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변명하는 핑계를 삼지 않고 우리를 정말 그렇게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하나님 앞에서 그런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또 인자가 구현되도록 애쓰는 우리 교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부단히 노력하는 우리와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션 컨퍼런스 끝나고 이제 7월부터 빙수기도회와 또 여름 사역들이 시작될 텐데요. 그런 여름 사역 가운데 우리가 일을 하느라고 일에 매몰되어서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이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름 사역 가운데도 이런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온 교회에 드러나는 풍성한 여름, 정말 은혜로운 여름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저희를 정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시고 주님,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우리들이 또 하나님의 덕을, 하나님의 성품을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처럼 드러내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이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크고 작은 공동체의 리더로 서 있을 때 아버지 하나님, 정말 혼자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그들의 마음을 들어주고 그들에게 귀를 기울이며 주님, 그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복된 진정한 제사장 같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여 하나님과 또 사람들을 이어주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해주는 제사장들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것처럼 주님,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어린 양들의 필요와 또 원하는 것들을 들어주고 주님, 그들을 먹이고 또 계속해서 생명을 또 풍성히 하는 그런 사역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름 사역들이 진행되는데 주님, 그저 이 시기에 이런 사역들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사역들을 통해서 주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공급하시는 그 생명이 풍성히 흘러갈 수 있는 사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정말 사람을 살리는 그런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영혼을 살리고 주님, 영혼의 필요를 공급하는 그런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지쳐서 주님, 무기력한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또 하늘의 풍성한 양식을 먹여주시고 주님, 그들을 살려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 여름 사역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기간이 정말 모든 것을 손 놓고 쉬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급하시는 그 공급을 풍성히 경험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또 한편으로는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는 주님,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계속해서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이제 여순장반 종강 모임이 있고요. 또 이번 주 다락방 기도 모임으로 여름방학을 맞이할 텐데요. 끝이 아니라 쉼과 회복이 있는 그런 다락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락방을 쉰다, 끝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이 여름 동안에 정말 또 하나님의 일들을 계속하기 위해서 또 쉬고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름방학을 잘 계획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길 원합니다. 또한 이곳에 더사랑교회를 세우시고 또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반응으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길 원하는데, 비전 컨퍼런스를 통해 주신 그 말씀 그리고 그 도전을 주님 그냥 좋은 말씀으로 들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의 가운데, 이 교회 가운데 정말 한 걸음씩 그 비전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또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더사랑교회 성도들을 우리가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얼굴을 비춰주사 주님 정말 소생케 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했던 이정주 순장님 임상 실험을 이제 항암을 시작합니다. 이 실험을 통해서 이 기회를 주신 하나님, 이정주 순장님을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함께 이런 아픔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 갖고 나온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지난 또 몇 달간 우리 여순장님들과 함께 또 순장반 모임을 진행하며 또 한 주를 시작했었는데 오늘 여순장반 종강 모임으로 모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종강 모임이 우리의 긴장을 다 풀고 주님 무장해제하는 시간이 아니라 정말 종강 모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안에 붙들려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락방 기도 모임을 통해서 이제 여름방학을 맞이하게 되는 이 다락방이 그저 모든 것을 끝내고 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끝이 아니라 쉼과 회복이 있는 그런 다락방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번 한 주간 우리 순장님들과 또 우리 다락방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다락방을 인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강성민 담임 목사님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사 정말 성령 충만케 하시고 주님 그의 입술을 통하여서 그의 또 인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순장반이 또 다락방이 나아갈 길을 또 비전을 제시해 주시고 주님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주님께서 더사랑교회를 세우시고 또 미션 컨퍼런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도전과 자극을 주셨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이 이번 6월로 미션 컨퍼런스와 함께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이제 또 다른 시작이 되길 원합니다. 미션 컨퍼런스를 통해서 주신 그 말씀들이, 도전들이 주님 우리 앞으로 계획한 outreach와 또 여름 사역과 또 이야기의 또 남은 일정들을 통해서 주님 잘 구현되도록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무엇보다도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주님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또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더사랑교회 성도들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또 힘든 가운데 부모님을 돌봐야 하고 부모님의 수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주님 본인의 수술과 또 질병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연약한 성도들이 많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우리 성도들이 함께 또 마음 모으고 있음을 주님 그들이 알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하시며 주님 그들에게 정말 주님께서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정주 순장님, 주님 이제 임상실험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는데 아버지 부작용이 없게 하시고 정말 효과가 있게 하셔서 주님 다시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고 주님 공동체에서 다락방에서 함께 기도하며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그 시간이 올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 하나님께서 정말 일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치유와 회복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늘 곳에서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하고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모든 곳에서 주님 은혜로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그런 은혜가 곳곳에서 드러나는 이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더사랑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은혜로 주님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